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나가 없는 볼진이면은 가메 볼진 가야 되는데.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나가 없는 볼진이면은 가시멧돼지 볼진을 가야 하는데용. 근데 나도 진작에 2, 3달이 나왔으면은 피관리 됐을 텐데 너무 아쉽네요. 오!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우승! 근데 바꿀 게 없네? 거기선 행복해라 얘들아. 그래. 결국 가메 빌드업을 볼진은 해야 되긴 해. 결국 투사까지 연계 간 다음에요. 투사 밥 먹여주고 나중에 그냥 밥 먹인 거 그대로 그냥 쪽쪽 뱉어내게 그냥. 아니 뭔 임프 두 개요. 선을 좀 많이 넘네 선생. 오케이. 2뎀 사속. 오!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뭐야? 지금 보니까 진짜 볼진도 있었네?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한번 봐드립니다. 다음부터 조심하세요. 그런 거 안 돼요. 어허, 그런 거 안 됩니다. 어허, 그런 거 안 됩니다. 예.
또 이겼어? 대박이야.
한 번만 봐드리는 거예요. 예. 10분 밴이요? 10분 밴 죄송한데 풀어드렸잖아요. 아니, 님이 아니었나요? 아, 밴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누군지 기억이 안 나네. 아, 근데 밴할 때마다 제 가슴이 너무 아프기 때문에 이제 밴 좀 자제해야 되겠다.
넌 아무도 못 막아.
진짜 밴할 때마다 저 진짜 표정으로는 이렇게 밝게 하고 있는데 이게 또 방송용 포장 표정이거든요. 진짜 밴 클릭 한번 누를 때마다 진짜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파요, 저는 진짜. 와, 진짜 그거 억지로 진짜 그거 참는 척.
어떻게 했냐 진짜. 제가 많이 지금 그러고 위장 표정하고 있는 겁니다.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아까 그 십덕 노래도 억지로 웃으신 건가요? That's right! 바로 그거죠. 뭘 좀 아시네. 다 위장 표정이라는 거죠. 방송용 표정. 예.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슬슬 감회시 좀. 또 이제 십덕분들 또 제가 맞춰줘야지. 인생이 힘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혹시 황금 카트 뭐냐? 버그인가?
녹아버렸어.
십덕도 아니고 일반인도 아닌 것 같다고요? 와, 야, 잠깐만. 싸움 너무 심한데. 어? 아니. 근데 좀 심하잖아요. 여러분. 확률이란 게 말이에요. 확률이라는 게 말입니다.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확률이란 게 말이에요. 확률이라는 게 아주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이제 슬슬 너무 오랫동안 쉬었어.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이제 슬슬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슬슬. 왜요? 아니 개자식아. 에바잖아. 아, 싸움 잠깐만. 야, 싸움 이거 너무 못 싸우는데? 아니 적당히 좀 하세요. 제발. 나는 진짜, 나는 왜 맨날 지냐고. 나는 태어나서 이긴 적이 없어 그냥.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진짜 뒤질래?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아니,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라.
쏘? 고냥고냥고냥 영혼까지 탈탈탈탈탈 털어서 먹어버리고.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유튜브요? 캠을 최근에 켰어요. 원래 캠 안 켜요. 원래 캠 안 켰었어요. 아니 개자식아! 저거 도발 좀 작작 걸어라! 도발 좀! 미친놈아 진짜. 돌아버리겠다 진짜. 뭐하는 거니? 아 진짜.
또 이겼어? 대박이야!
아니 이거 강령사 안 나오면 조금 나 이거 일단 그냥 증식이를 그냥 바를게요. 그냥 바르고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허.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갈라진 균열이
작은새 솔직히 파오인 줄 알았는데 잘생겨서 좀 화남. 나란 남자. 너무 반하지 마세요.
험한 꼴을 당했네.
곤란.
뭘 도와줄까?
사진. 곤란. <laughs> 갑자기 이상한 말 했더니 기침이. 이제 슬슬 강령사 선생이 나와 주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죠.
또 이겼어?
슬슬. 오.
반사로봇 RR. 이거는 근데 제 생각에는요, 반사로봇한테
잘생겼다고 말한 시오키 밴해야 됨.
주는 게 맞는 것 같네요.
못생기다.
아, 잠시만요. 네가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지금 헷갈리잖아요 지금.
과거의 이름뼈 묻어둬.
아이고 이거 벌써 안 아우 나 진짜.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아, 네가 이상한 돈 해가지고 지금 혈석 한 개 소사해? 근데 나 피는 왜 이러냐? 나 되게 센 거 같은데 나 피 왜 18이었지? 뭐야? 나 언제 이렇게 두들겨 맞고 있었어? 뭐야, 나 피 사기 당했어요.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저 피 사기 당했어요 님들. 나 왜 18이야 피? 버그 걸렸어요. 언제 나 18됨? 아니 진짜임. 진짜 버그 걸림. 진짜임. 이거 신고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제일 효율적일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은요, 이 투사한테 이제 발라서 3-3 이득을 보는 것보다는 진동자한테 그냥 발라서 전체적인 공범핑 플러스 이제 공격력 2까지 추가로 해서 샤샤샤샤샤. 뭔 느낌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그런 느낌. 그래서 여기서 아래다가 그냥 쓱 하나 발라주고, 일단 혈석 이번에 까먹지 않고 딱 발라주고 표방 왕왕 해주면은 그냥 완벽하게.
그래도 이 정도로 끝나서 다행이야.
와, 씨. 근지. 아니 근지 존나게 키워놨네. 미쳤네. 쉽지 않네. 황금근지.
호호, 이 친구 나중에 만나면 좀 힘들겠는데? 기계덱 나도 엄청 깔끔하게 맞춰야 그나마 할만할 것 같은데. 쌍반사했다가 쌍증식했다가 모르겠다. 피도 많아가지고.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뭐요? 오른쪽 벽에 구멍 왜 뚫려 있냐고요? 이세카이로 가는 구멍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세카이 한번 가실? 오호, 엿보기 구멍 넌 나가라.
이봐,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
자, 볼진 특강 들어갑니다. 이렇게 혈석을 진동자로 이제 영원히 이렇게 다다다 발라준 다음에 영능으로 쓱 싹 둘이 바꿔주면은 캬! 뭔 일이 일어났냐? 영구적인 스탯이 된다. 캬! 아니죠. 체력 3 차이가 아니라 얘네들은 이제 진동자의 공격력을 영구로 얻었다는 말씀. 키야! 야, 영능에서 리로이 왕카 뽑았네. <laughs> 리로이 왕카 뭐냐? 개웃기네. 아, 근데 절단자가 하나여가지고 황카가 별로 안 되네.
또 이겼어? 대박이야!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리필을 하나 더 넣자. 요렇게 가고 리필 하나 딱 넣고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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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다시 얘네 둘을 쓱 싹 하면은 캬! 아무튼 캬! 영구 버프가 된다는 말씀.
넌 아무도 못 막아.
아, 뭐 애들 다 리로이 하나씩 가지고 있어잉? 너무 비겁한데? 안경 패션 안경이냐고요? 아니요? 시력이 실제로 안 좋아요. 원래 시력 엄청 좋았었는데 언젠가부터 때는 아마 내가 전장을 시작할 때부터였겠지. 그때부터 시력이. <laughs> 뭔 애니를 많이 봐서 그래. 뭔 애니요. 뭔 애니요.
또 이겼어?
아따, 증식 겁나 잘 나오네. 하나만 일단 사고 그냥 사고. 이거는 오! 홀리 쉣. 아, 근데 자신 있으면 죽여보든가. 개자식아. 혹시 구울 쓴다는 그런 말은 안 하겠지?
잘 풀리고 있네.
구울 쓰면 진짜 너 아니다. 오케이. 구울은 아니네. 리로이. 와따. 근데 일단 선공 못 친 거에서 너무 불안해. 오케이. 자, 잘 피하고 있어. 어오, 오케이. 튼튼해. 오케이. 리필 될 확률. 오! 오! 호.
또 이겼어? 대박이야!
My shit! 아우, 아우, 응. 아, 이거 리필 하나 근데. 아, 리필을 더. 아, 이게 생증식을 넣는 게 그러니까 구울 대비도 되긴 하는데, 하지만 결국 우승각을 보려면은 뭔 느낌인지 아시죠?
다시 돌아가렴.
인생은
거기는 하수이나.
어차피 한방.
과거의 이름뼈는 묻어둬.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아! 미친놈인가 진짜? 이런 싹바가지 없는 자식을 봤나?
집중해. 할 수 있어.
협상도 없고 보루도 없다. 와하. 이게 한 대 치고 또 살아남아야 되는데 저는 글쎄요, 이게 살아남을 자신이 없는데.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뭐가 D3냐고요? 뭐가 D3냐면, 아니 왜 무승부를 해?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너한테 딱 필요한 선물이야.
스트레스 맨.
널 승리로
오호, 선거 아닙니다. 선거 아닙니다.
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라.
뭐가 3일이냐고요? 16박, 16박 마지막 이 자식들아. 16박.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라.
이 미친 자식도 리로이에 도발 쳐걸어놓은 거 아니야? 나 진짜 무서워서 나 어떻게 살 수가 없다. 이 도라이 같은 자식도 리로이에 도발 걸어놨을 것 같은데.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없네? 오케이. 아, 이거 죽이진 못하겠지. 죽이는 한타는, 야, 반사 치면은, 야, 제발. 잠깐만. 어? 오케이! 야미, 딱댐! <laughs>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근데 상대도, 쟤도 있잖아요. 얘도 리로이만 그냥 나 뒤로 빼면 내가 나 1등 이거 이겼는데? 이거 뭔 느낌인지 아시죠? 저거 그냥 샤샤샤샥 하면 돼가지고 리로이 그 저격 배치만 할게요. 이게 리로이 저격 배치만 지금 하면 되거든?
R 좋다. R로 갈게요.
이봐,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 용기를 속박해라!
이거 혹시 모르니까 그냥 안전빵으로 늑대 로봇까지 1타 쳐.
넌 아무도 못 막아.
한타 더 앞으로 쳐. 리로이를 하나 뺐어. 구호를 썼어. 그리고 호호 되겠냐고. 에이, 안되지. 여기서 이제 한 대 쳐주고, 여기서 이제 한 대 쳐줘서 선물 리필 쳐주고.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혹시 레벨업이 상대를 죽일 수도 있긴 하겠다. 레벨업을 할게요. 이거는 어쩌면 레벨업을 해가지고 상대를 죽일 수도 있거든. 그리고 댕댕이를 버리고요. 레벨업을 하고 이걸 산 다음에요. 200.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자, 배치를, 자,
앞이 보이구나.
자연스러운
그래.
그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개잘 싸웠는데? <laughs> 아, 근데 이 자식 어떻게 이기지? 잠시만요. 긴급 속보. 배치 다시 바꿔. 상대 리로이 버림. 이거 배치 다시 원래대로 바꾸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아, 근데 또! 아, 이게 심리전인 게, 개 같은 거 상대가 또 갑자기 이거 앞으로 뺐는데 굴 쳐넣으면 어떡하지? 아, 아니 개 같네 이거. 나 진짜 미치겠다. 나 이거 어쩜 좋아 진짜. 난 모르겠다 그냥. 와, 리로이 찾자고? 나도 지금 리로이 찾으면 좋거든요. 아, 근데 상대가 이게 그냥 잽을 버리고 리로이에 도발 걸어버리면은, 그러면 진짜 엄청난 진짜 초고수인데? 와, 나 어쩜 좋아 진짜. 아! 그걸 왜 보냐고! 밴 때릴게요, 죄송한데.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laughs> 나있다, 나있다. 나있다, 나있다. 응, 아니야. 날 죽였어야지. 야미. 와. <laughs> 너무 맛있고. 그래, 이게 올캐된 게임이지. 아, 20턴 했네, 개 같은 거. <laughs> 20턴 뭐야? <laughs> 아우. <laughs> 빡셌다. 좋았다. 나쁘지 않았어요.